큰일이네. 시작부터 심상치 않.
해적님 저 죽어갑니다 세상에.
아니 개같이 열심히 해서 고기도 먹여주고 석탄도 넣어주는데 또
아니 이거 죽여버릴까 그냥?
자, 일단 이 게임은 중간중간 배에서 내려서 석탄을 가져와서 목적지까지 이동하면은 승리예요. 중요한 건 두 명의 마피아가 있습니다. 노예라고 불리고요. 노예들은 배가 도착하지 못하게 방해를 해야겠죠. 그거는 온갖 창의적인 방법으로 알아서 하시면 돼요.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시작합시다.
됐나?
일단 석탄을 넣으러 갑시다.
그 선장실만 지키면 되나요?
제가 선장이니까 칼로 지킬게요.
그리고 선장실에서 넣는 거랑 보일러실에 직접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제가 항해 사니까 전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화약 못 넣게 감시하고 있겠습니다. 하나 도망가야지.
조종하면 되나요?
오케이, 슈고.
Yes! 나 1% 더 빠름!
가자! 아이네호! 이제 가방 욕심 내지 않을 거예요. 힘줄 먹어도 다 갖다 버릴 거야.
아, 빨리 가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왜 그러셨어요?
가끔 뭐 열면은 또 좋은 아이템 나오기 때문에.
아, 여기 제 권한이에요. 가세요, 가세요. 먹어도 제가 먹습니다.
아유, 그렇습니까?
가세요, 가세요.
없군요.
누구지?
제가 배를
어, 뭐야? 안 지켰어, 그거?
비키님이야!
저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이거 주르르님입니다, 주르르님입니다. 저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뭐야.
주르르님입니다, 주르르님. 요리사가 화약이 어디 있습니까? 요리사인데.
아니, 비키님이잖아요. 비키님 맞잖아요. 맞잖아요, 비키님.
저 아닙니다, 저. 아유, 세상에.
큰일이네. 시작부터 심상치 않.
아니 근데 비킴님 죽였어요?
제가 이 선장실에서 있었는데 비킴님이 갑자기 선장실로 들어오는 거예요. 열어보겠습니다. 덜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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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하면서 하자마자 뻥 하고.
그렇게 대놓고 들어와서 그렇게 트롤링을 했다고?
그 말 또 들어보니까 또 이상하게 들리긴 또 하네? 르르 갈통인가?
몰래 엿듣고 있는 거 봐, 아이네 언니.
버거님 그거 아십니까? 지금 배는 물이 차오르고 있다는 사실을? <laughs>
나 나무는 있는데 철 조각이 없어.
아니 나 엔지니어 하다가 항해사 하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 저기 포동포동해 보이는 막 그거 있거든?
응.
내가 걔 갖고 뭐해? 쟤 봐, 쟤 포동포동하게 기어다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항해사는 무기가 없구나.
돌 던지자고?
이거 주르르님이 범인입니다. 주르르님.
어디 비킴님 의견도 들어봅시다. 얘기해봐요.
저는 노예가 아닙니다. 저는 선장실에 가서 파밍만 하다가 아무것도 없어서 바로 나왔습니다.
네.
그 요리사가 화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리사가.
어?
그런가?
그러네?
저는 노예가 아닙니다. 저는
일단 꺼내드릴까? 요리하셔야 되는데.
살려주시는 거 정말 후회 안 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후회.
저는 정말
아, 아닌가? 아, 나 아까도 노예 열려줘가지고.
근데 그걸 어떻게 믿지?
아, 언니, 나 비킴님 문 열어줘도 돼?
근데 요리사가 화약이 없을 것 같긴 해.
그지?
화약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열어준다?
아, 근데 열었다가 <laughs> 르르땅이 버거 죽이면 어떡해?
열어줘도 됩니다.
아, 그런가?
<laughs> 가장 좋은 거는 르르도 여기에 넣는 거임.
비킴님한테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아이고, 맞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현명합니다.
맞습니다. 일단 열쇠 아끼자.
응, 알겠어.
급한 거 아니니까. 비킴님 죄송해요. 이해해주세요.
아, 철이 없어.
알겠습니다. 간악한 노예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아이, 철이 이렇게 없다니. 아, 아쉬운 대로 내가 고기라도 태울게.
근데 이거 어떡하냐. 위험해, 버거야.
아, 요 앞이야, 요 앞.
아니면 그냥 빨리 망해버리고 리겜하는 거 어떻습니까?
<laughs> 저기요.
<laughs> 그럴까?
버거야 따뜻하지?
응? 그러면 <laughs> 오, 여기 못 있다! 어, 좋아!
오! 오!
고칠 수 있겠다! 좋아, 좋아. 구멍이 한두 군데 난 게 아닐 텐데. 큰일이군.
얘들아! 얘들아 빨리 와!
어디가 빵꾸가 났지? 여기 있다.
얘들아, 배가 가라앉게 생겼어.
찬아, 이거 빨리 고쳐야 돼.
내가 고치고 있어!
미안하다.
이거 하면 되는 거야?
아, 나 모자라, 이제. 나 다 썼어.
나 근데
찬이가 있어, 찬이.
어, 못 줘, 못 줘.
못을 줄게. 이거 뭐 언니가 해줄게.
나 나무 줄게.
왔어요.
나무 어디 있어? 어디?
여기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다 치웠다.
뭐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석탄.
내가 여기 지킬 테니까 선장실 누가 한 명 지켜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화이팅, 다들 화이팅입니다.
선장실 나 있죠?
할까요? 열쇠
떨어지자마자
선장실 지키고 있습니다.
어서 살려주십시오.
왁굳님이 의견을 내주세요. 열쇠 있는데 비킴님을 살릴까요?
아, 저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평범한 시민입니다.
왁굳님, 제가 봤을 땐 르르땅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리사.
아니, 삽 있는 사람 누구야? 삽
요리사는 화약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아, 가둬야 된다고요?
초반에 터졌잖아요.
아니야,
삽 누가 갖고 있냐고!
어? 그러네?
네.
비킴님이 나가자마자 다 터졌는데
그럼 누구야? 그럼 비찬님이야?
여러분 제발 누군가 삽을 주세요.
못도 가져오고 노예로
처음에 화약 갖고 있는 시작한.
여러분들 정치만 하고 이거 배를 아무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삽 달라고! 삽 달라고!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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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아, 좌회전인가?
그러면 일단 초반이니까 비킴님 살릴게요.
무조건이다. 이거 무조건이다.
살려주십시오.
살려드릴 테니까 저희 화해하는 거예요.
노예. 아유, 물론이죠.
어? 살려줬죠?
아유, 이거 풀어준 거 보니까 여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뭐지? 우리 연극인 거
그러면은
나 뭔 소리, 뭔
아니야?
제3자가 지금 넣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누가 나 여기다가 내 거 야금야금 모아놨는데 누가 다 빼갔어. 이거 뭐야? 나 여기 다 뺏겼다.
내가 가져갔다. 내가 그걸로 삽 만들어 버렸다.
얘들아, 삽 있는 사람
너무 어려워. 나 있어. 언니 어디 있어?
있어 있어. 일로 와봐. 버거야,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그 속에 상자가 묻혀있어.
저건가?
버거야 들려? 버거야 어디가? 반대 반대. 버거야 여기.
여기 아니야? 아,
파밍 거기 석탄이 있을지도 몰라. 부탁해. 화이팅. 버거 역시 버거야.
네.
역시 버거. 버거 최고.
아, 저건가 보다. 언니가 그토록 집착하던 상자가 네 놈이냐? 네가 얼마나 잘났는지 볼까?
뭐야 버거야?
화약이랑 오, 총부품이랑 털가죽 있어.
진짜?
석탄은 없었죠?
화약.
화약을
화약이라. 근데 화약으로 소총 그거 만들 수 있잖아. 소총 탄약?
그럴까? 오케이.
그냥 버릴까? 아, 불안해.
<laughs> 만들 수 있는지 보고 필요 없으면 그냥 버릴게, 물에다.
아니 근데 내가 아까 거의 여기다 두면 아무도 모르겠지 이러고 놨는데
아니, 노예 진짜 수사를 못 했습니다. 더 이상.
언니!
저거 북극곰 아니냐? 버거야? 내가 볼게.
언니 그거 재료 내가 썼어.
북극곰이 아주 건강하대.
언니 뭐 나는 고백했다 분명히.
거기 곰 있어!
<laughs> 어디 보자. 뭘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멀리 미안해. 언니가 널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오! 만들 수 있다.
우리 막내 곰한테.
알겠습니다. 제가
아, 이것도 숨겨놔야겠는데.
오, 비킴님 hi hi.
언니 너
대박.
그걸로
움직이니까 됩니다.
근데 그러면
제가 이거 지키겠습니다. 그러면은.
배고파요.
아이고, 이거 드십시오. 고기 5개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얘들아, 얘들아, 나 좀 들어서.
뭐야, 이거 왜 이래? 언니.
야, 미안하다.
오야? 괜찮냐고, 보내코짱. 천하의 이세계 F6가 이런 곳에서 쓰러지고 말이야.
배 고장났습니다.
올라가서 봐준다는데 낙사했어.
뭐야? 여기 어디지?
아, 받았나?
기억이 나지 않아. 낯선 천장. 여긴 병원?
고쳐야 돼.
아, 나 독고기 먹었네, 제기랄. 아,
아니,
아니, 비즈니스킴님이 독고기 먹으면 어떡해요?
독고기였네. 아, 해독제 저 죽어갑니다, 세상에.
나 의사야! 내가 약 줄게요, 약. 엉덩이 대세요.
해독제 필요합니다, 빨리.
내가 맞았네?
나무 있어요, 나무 있어요.
아, 그냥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다시 태어납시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죽으면 끝입니다.
어, 맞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독제. 아, 먹었습니다. 오케이. 사건 해결, 사건 해결. 누가 요리했는가, 이거? 다른 사람이 요리한 거 먹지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못 눌렀어.
파밍해야겠다.
알았어.
아이고, 물 한가운데 멈췄네.
됩니다.
그러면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생고기 저 드셔야 됩니다. 제가 제 독고기 먹고 저승 갔다 왔습니다.
의사의 가방.
힘줄만 있으면 나 가방 만들 수 있네.
정말요? 제가 드릴게요.
저 요리실.
아니, 나 내가
아, 근데 저는 가방 필요 없습니다. 가죽 하나 드릴 테니까 가방 만드시면 됩니다.
고마워요. 그럼 이걸 드릴게요, 대신. 아까 아프셨으니까.
좋습니다.
아니, 근데 힘줄 하나가 모자라서 가방 못 만들잖아요. 이 구라쟁이.
아, 더 없습니까? 힘줄 하나 얻어가지고 가방 만드십시오.
<laughs>
여러분들 생고기 가져오시면 제가 요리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 점프 다이브 샷.
<laughs> 레전드. 어? 열쇠 있다. 이거 가져서. 아이고, 좋은 게 많은데. 아이고, 어떡해? 아, 이놈의 가방 때문에 진짜 내가 계속 고통을 받아. 어? 배가 어딨지? 배가 어딨어? 어, 나 큰일 났다. 배를 잃어버렸어. 아니, 어떡하지? 일단 아침이 되면 나가봐야겠어요. 찾을 수 있을까? 아이, 큰일이네. 외박을 해버렸네. 징버거와 함께하는 야외 캠프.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밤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종료하겠습니다. 배가 어딨지? 아, 저게 우리 배인가? 아, 멀리 안 갔네. 다행이다. 저기서 짐 좀 두고 와야겠어요. 템 가지고 가자고요? 가져갈 데가 없는데요. <laughs> 이놈의 가방 때문에 진짜 연 끊을라 해도 왜 자꾸 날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야. 아가씨 아니랄까봐 자꾸 가방과 이렇게 연이 붙는군요.
영양마입니다. 요리사.
자, 여러분들 배가 왜 앞으로 전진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몰라요.
제가 개같이 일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왁굳님 최고입니다.
예.
총알 안 필요하십니까?
님을 도와서 지금 파밍에 가고 싶지만.
아, 이걸 누구 주지? 버릴까 그냥? 여기 아무도 모르는 것 같으니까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내 작은 보물상자.
나 지금 석탄 그냥 바로바로 넣고 있는데?
아, 그래.
징버거님 무슨 일이십니까?
동지라고 증명할 수 있어.
저 고기 가져왔어요.
나무도 필요합니다.
나다난데?
나무도 필요합니다.
나무도 있어요.
저도 고기 아예!
자, 문 앞에 두십시오. 문 앞에. 앞에 딱 던져놓고 가십시오.
저도 고기 가져와.
문 앞에 두고 가십시오.
아니 이거 죽여버릴까 그냥?
문 앞에
열어야지.
뭐 하는 겁니까
두고 가면 제가 가져가서 이제.
비킴 저 배고파서 이제 죽어요.
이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다 내려놓으십시오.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배고픈 사람 일로 오세요.
네.
배고픈 사람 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배고픈 사람.
오.
오, 나.
자, 일단은
비키님 가게 망했습니다.
자, 이 요리 중입니다. 요리 중입니다.
앞에
<laughs> 왁굳님 가게로 다 갔습니다.
아닙니다. 어차피 일시적입니다. 일시적.
아유.
제 가게는 영원합니다.
와, 찾았다.
아이네 언니랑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피아 아니에요?
고기 구워주세요.
자, 고기 있습니다.
고기.
고기.
저예요.
고기 주셔야 돼요.
징버거님한테 주십시오. 여기 고기.
배고파요?
감사합니다.
여기 고기, 고기.
맛있다. 요리사가 만들면 뭔가 더 맛있는 느낌이야.
그래?
응.
예.
그러니까 석탄 찾으러 갑시다.
오케이.
왁굳님 고기는 드시지 마십시오. 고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4명한테 다 나눠줬다니까요, 방금. 왜 저를 또 의심하시는 거예요?
요리사만 믿으셔야 됩니다. 요리사만. 2일 전, 2일 전.
2일 전이다.
찬아.
응.
어? 이따 배에서 만나자.
아니야. 알았어. 응.
찬이한테 줘야겠다. 찬이 이 상자 열어봐.
너가 키 잡아줘.
내 작은 보물 상자인데 여기 총알 가져가.
요리 뭡니까?
제가 나 연료 100원 너가 키 잡아.
응. 못된 사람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키 잡을게.
알았죠? 내가 다
여러분들
이거
죽일게.
오른쪽 좀 감시해주세요.
응. 좋아. 찬이는 괜찮을 거야.
연료를 구해와야지.
자, 여러분들 니트로글리세린 가지러 갈 사람들 오른쪽 언덕으로 갑시다.
아, 네. 저도 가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니트로글리세린 가지러 가게 좀 오시라고요. 여러분들 이기고 싶으면 빨리 오세요, 다.
왁굳님을 조심하십시오. 왁굳님을 조심하십시오.
아니, 개같이 열심히 해서 고기도 먹여주고 석탄도 넣어주는데 또 의심받네 또.
이거 비키는 어떻게
고기 먹고
빨리 오세요.
가는 길에
나 날고기 먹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네!
여러분들 곰 있습니다. 곰이랑 싸워야 돼요. 다 올라오세요.
사람이니까
온다, 온다, 온다.
내 구도가 없어서.
아,
저 어떻게 던져?
때려, 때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유, 북클랭 그리고 아이고 세상에.
안 돼! 아니, 뭐 이런 게 있어.
때려, 때려. 던져, 던져.
어유, 어유.
던질 수 있는 거 다 던져.
점프, 점프.
던질 수 있는 거 다 던지시라고요. 던지시라고요. 다 때리시라고요. 붙어서 때리시라고요. 때려. 보고만 있지 말고 때려.
아니, 한번 재미.
때려. 보고만 있지 말고 때리라고. 야, 씨.
우리 죽었네, 죽었네. 어우, 곰레이드 이거.
얘들아, 얘들아.
죄송해요. 열심히 일한다고 했는데.
야, 이거 다 수상해. 이거 지금 보고만 있는 사람 개 많은데 주변에. 이거 이사 수상한데.
죽었어, 혼자. 뭐야. 바로 죽네, 낙사는?
여긴 어디? 언니 낙서했어?
곰 때문에 튕겨져가지고 낙사했어.
아니, 야, 아니 북극곰 왜 나 혼자 잡냐고 뭐냐고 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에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어떡하죠? 제가 들을까요?
예.
두 분 다 드실래요?
왁굳님!
아니야, 아니야.
너무 차가웠어요.
네.
너무.
아니, 왜냐면은 제 방송을 보면 이해되실 거예요. 저 무조건 살아야 돼요, 지금.
저 이거 총 있어야 쓸모 있을 것 같아서 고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가시죠. 저도 이제 고기 요리해가지고 배달 싹 돌려야겠습니다. 오케이. 왜 말씀이 없으십니까? 이게 이제 살려주세요! 비챤! 아! 세상에 안돼!
비킴님이다! 비킴님이다! 비킴님이야!
진짜 고생이구나.
찬아, 배 터뜨려.
늦네. 잘하고 있겠지?
야, 비킴님! 비킴님! 비킴님이야 이거!
비킴님이라고? 밥도 만들어주고 나한테 힘줄이랑 다 줬는데 재료?
이래서.
와! 우리 근데 하루 남은 게 터졌다 터졌다.
오, 식인종이다.
자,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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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같이 싸워줘야 돼. 같이 싸워줘야 돼.
공격! 공격! 아, 나 죽였다.
아! 잠깐만요.
릴파 언니 왔다, 릴파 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뭐야, 누구야 이거? 릴파 릴파 릴파야 릴파.
릴파! 왁굳님 때리지 마!
왁굳님! <laughs> 제가 살려드릴게요, 왁굳님. 제가 살려드릴게요.
릴파 릴파야 릴파 범인이야.
릴파!
왜? 뭐야, 언니야? 언니, 내가 살려줄게.
세상에.
아니 뭐야 대체. 그 누구도 믿을 수가 없어. 너무 어렵다.
아니 근데 아니 비킴님은 뭐 하다가 죽으셨어요?
누가 죽였잖아.
저 비챤님과 릴파님이랑 남아있다가 그 둘이서 저를 죽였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비챤님.
네? 죄송합니다.
아, 내가 너무 못 싸웠다. 마지막에 같이 싸웠어야 됐는데.
아, 곰한테 죽지만 않았더라도 도와드렸을 텐데.
근데 복언니가 나한테 템을 다 줬거든? 내가 아니라고 생각했나봐.
아니 나랑 버거랑 야금야금 모아가지고 찬이 다 줬어.
언니들한테 베푼 친절이 나에게 또 아유 아주
진짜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정말.
비챤님, 제가 비챤님 머리 쏠라고 몇 번이나 활시위를 당겼는지 모르시죠?
그때 쏘셨어야죠.
<laughs> 여러분들 유바 유바.
아, 정말 아쉽군요.
네.
유바 고생하셨습니다. 오, 끝났다.
이런.
언니가 챙겨줘서 감동이었어.
뭐가 감동이야! 이 믿어준대. 미워.
미안해.
야야야야야. 너 지금 왕스킵한 거 아니니? 벌써 영상을 다 봤다고? 그럼 이거랑 이것도 봐줘.